맛있는 사과 재배기술 알림이 삼도봉 농장의 박희석입니다. 오늘은 웃자람과 도장지 2편 사과나무 웃자람과 도장지 억제를 위한 해결 전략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웃자람을 잡아야 품질이 살아납니다. 시비 조절과 생장조절제 활용, 현장에서 활용할 수 있도록 쉽고 정확하게 정리해 드릴까 합니다. 웃자람이라는 것은 생식 생장보다 영양 생장이 과도하게 우세해진 생리적 불균형 상태를 말합니다. 즉, 질소가 많고 탄소는 부족한 상황에서 가지가 길게 자라고 무성하게 자라는 현상을 말합니다. 결과적으로 도장지는 약해지기 쉬워서 병해충에 취약할 뿐만 아니라 햇빛 투과가 줄어서 착색도 나빠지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억제할 수 있을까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습니다. 시비만 가지고 언급할 것이 아니라 시비뿐만 아니라 생장억제제, 그러면 또한 시비뿐만 아니라 생장억제제와 함께 활용하는 그런 방법이 가장 적절하지 않나 하고 생각을 해봅니다. 첫 번째로서는 질소비료 관리입니다. 질소비료를 많이 주면 세포 분열과 신장 생장이 촉진되어 웃자람이 잘 자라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질소는 웃자람의 주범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봄철에는 기비 질소량은 최소화해서 시비해야 될 뿐만 아니라 연간 총 질소량 시비량은 50% 내지 60% 이내로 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질소와 칼륨 비율은 1대 1.5 내지 1대 2 정도로 해야 되지 않나. 그래야지만이 웃자람을 억제를 할 뿐만 아니라 착색을 잘 되도록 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서는 칼륨 관리입니다. 칼륨은 당류를 이동하고 조직 경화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도장지 억제 효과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인산 칼륨 같은 경우는 균형 생장과 착색 촉진에 매우 의미가 있는 반면에 황산 칼륨 같은 경우는 착색과 조직 강화, 그리고 질산 칼륨 같은 경우는 과실 품질을 개선하는데 매우 유리하지만 이 질산 칼륨 같은 경우는 도장지나 웃자람을 억제하는 측에서는 매우 미흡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우리들이 아주 저렴하다고 하는 염화칼륨 같은 경우는 염류 스트레스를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권장되지 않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리고 시비 전략으로서 두 번째, 칼륨 관리를 어떻게 해야지 되느냐. 칼슘 같은 경우는 세포벽을 이 구조를 견고하게 할 뿐만 아니라 expansion 효소의 작용을 억제해서 세포 팽창을 제어함으로써 웃자람 억제에 기여하게 됩니다. 그래서 세포벽을 단단하게 만들고 웃자람 시기인 5월 내지 7월 사이에 엽면 시비를 하여 활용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앞에서 보셨던 염화칼륨과 같이 염화칼슘 역시 자제해야지 되고 특히 pH 안정을 고려해야지만이 됩니다. 그리고 인산칼슘 같은 경우는 수용성이 제대로 녹지 않습니다. 그래서 부적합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인산과 붕산을 어떻게 관리해야지 되느냐 하면, 인산 같은 경우는 꽃눈 분화를 촉진하고 고농도로 공급될 때 과도한 웃자람을 방지할 수 있겠습니다. 즉 인산은 꽃눈 형성과 웃자람 억제에 기여할 뿐만 아니라 인산 칼륨은 인산과 칼륨을 동시에 공급하기 때문에 웃자람 방지에 매우 적절하다 하겠습니다. 그리고 붕소 같은 경우는 생장점을 안정화시키는 특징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있는 바닷물 시비 같은 경우는 염류 스트레스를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수확량과 품질 저하를 일으킬 수 있는 문제점이 있을 수 있으니까 지양해야 하는 것으로 이해하시면 되시겠습니다. 해결 전략으로서 생장조절제를 활용하는 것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장조절제라는 것은 식물 호르몬 균형을 조절해서 웃자람을 억제할 뿐만 아니라 생식 생장을 유도하는 것입니다. 즉 이러한 웃자람을 막대하게 관장하고 있는 호르몬은 옥신입니다. 옥신이 과잉 상태가 됐을 때 웃자람은 발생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생장조절제를 활용한다는 것은 가장 먼저 프로헥사디온칼슘이 되겠습니다.
이건 역시 지베렐린 생합성을 억제하여서 신초 신장을 감소시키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개화 후 신초가 5cm 내지 12cm일 때 125ppm으로 엽면 살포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하면 신초가 자라는 것을 억제할 뿐만 아니라 병해 저항성도 제고되니까 병해가 발생되는 것을 감소시킬 수 있는 역할을 하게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서 파클로부트라졸이 되겠습니다. 이건 역시 지베렐린 생합성을 억제하여서 줄기 신장을 억제하고 꽃눈 분화를 촉진시키는 역할을 하게 되겠습니다. 이것은 착과 직후 관주 10 내지 15ppm 또는 엽면 살포할 때는 25 내지 50ppm으로서 살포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너무 많은 양을 뿌리게 되면 수세를 약화할 뿐만 아니라 꽃눈 분화하는데 주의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서 에테폰입니다. 이 에테폰 역시 에틸렌 발생을 유도해서 생장을 억제하고 노화를 촉진시키는 것입니다. 이건 역시 6월 내지 7월 달에 사용하는데 도장지에 직접 살포를 하면 됩니다. 그러나 고온기인 30도 이상일 때는 사용할 때 약해가 발생할 수 있으니 매우 주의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인산칼륨과 이미 말씀을 나눴던 프로헥사디온 칼슘을 함께 활용하는 복합 전략을 말씀드릴까 합니다. 단기적인 뿐만 아니라 장기적으로 생장 억제를 한다는 것은 이 두 가지를 병행해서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하면 착색과 저장성을 개선할 뿐만 아니라 병해 저항성과 품질을 향상시키기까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프로헥사디온 칼슘 같은 경우는 개화기에서 생장기까지, 인산칼륨 같은 경우는 착색 전후에 활용하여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살펴봤던 것을 다시 총정리를 해보면 사과, 나무, 웃자람과 도장지 억제의 핵심 사항이라 하면 균형적인 시비와 두 번째 칼륨과 칼슘 이러한 것들과 미량 원소를 활용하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서는 생장 조절제를 적기에 사용하여 활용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웃자람과 도장지를 억제하는 것은 이 세 가지가 조화를 이루도록 세 가지를 동시에 고려하면서 활용해야 되지 않는가 하고 말씀을 드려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웃자람과 도장지 3편 해결 전략으로서 재배적으로 어떻게 관리를 해야지 되는지, 그 다음은 웃자람 억제 제품을 비교하고 선택하는 기준을 중심으로 깊이 있게 다뤄볼 예정입니다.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